리노 잭슨 할게. 어차피 리노 나올 것 같은데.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
레벨업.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
야, 같이 하자. 얘도 바신데 하겠지, 레벨업. 서로서로 좋구만. 바시 토큰 없는 거 확인했어요. 못 봤구나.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어... 망할. 이성상점이잖아, 이거는. 게임을 못해. 바시 뭐 샀는지 보죠. 뭐 나중에 만나겠지. 겔타스 S티어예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딱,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딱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은 다릴 라판 바로 미친 것 같아. 다릴이 더 좋아, 겔타스보다. 다릴이 독보적 원탑이고. 아, 근데 나는 다릴 라판보다 더 좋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 이기만 하다. 엥. 엥. 아, 리필이 안 되네 이게. 괜찮은데 근데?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래 아, 안 되네. 이러면 이러면 안 되네.
돌아오셨군요.
잘 나왔다. 안 집에서 하겠는데. 카드 가고 싶어. 카드가. 나 약간 뇌 절었나봐. 딱 두 개만 나와도 한 카가 오지게 나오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아하, 나 너무 잘 뽑았다. 초반엔 좀 망했는데 그 뒤가 너무 잘 뽑았어. 어허. Too easy. 일 등 팔 등 비율은. 알렉스트라자도 좀 심하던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좋겠군요.
오! <laughs> 사브랑 알 사자. 얘가 쓰레기다. 좀 먹기 때문에. 이, 이긴, 아씨, 미친. 아, 청동용이 너무 사기다. 그러니까 청동용 있으면은 확률이 미쳐 날뛰어. 그냥 너무 개사기 유닛이라. 도발 달렸나? 나름 잘 싸웠는데 근데.
근데 기계알이 나름 효자다. 사부가 딱 기계알에 버프 딱 한 번 줬는데 그게 너무 효자네요. 아, 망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망똥겜.
저라도 그걸 골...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어, 가슴이 웅장해진다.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황금사부 두 개 만들어서 유축광 만들어보죠. 좋아요. 마이에브는 만날 때마다 레전드다. 얘 너무 쓰레기 같아. 만날 때마다 존나 약해 진짜. 아, 마이에브를 우승 한번 해야 되는데. 다신 하기 싫어요. 우승 한번 하면은.
소질이 있으시군요.
너무 성능이 구덱이라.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와, 그냥 브란 뽑고 카드가 쇼? 아니면 그냥 황금 브란 뽑고 해도 되는데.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황금말 나왔어. 잘 나오네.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보자. 망할. 아, 스니드 짜증난다. 이게 최선인가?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안 잠글 이유는 없는 것 같아. 얘를 버리면 돼가지고. 기계알만 어떻게 몇 번을 쳐먹냐 니가. 그럴 수 있지. 우리 기계알이 먹고 싶었을 수도 있지. 어. 그래가지고 뭐라 하지 말자 너무. 아, 망할. 볼바르. 가슴이 웅장해지는 볼바르. 이긴 것 같은데. 십육, 십육짜리가 나와서. 오케이 오케이 잘 싸웠네. 아, 모듈이 너무 마려워. 사부 하나 더 쳐서 이 황금 사부 합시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기다려보세요 좀. 어! 나왔어. 세상에나.
그러니까 지금 한 건 만들 건데. 아, 이렇게 두 개 컷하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 내 방패는 아르거스.
아하, 너, 너까지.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오. 어, 미친 나디나. 아무거나 좀 잘라줄 수 있냐? 망할, 얘 죽는다. 여기 치면 안 죽어. 나이스. 개잘 싸웠고. 손컨, 손컨, 그렇지. 좋아요. 모릅니다. 왼쪽. 아, 맞아. 아, 얘 너무 세다. 야, 너무 세네요, 얘는. 어, 내가 만나겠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사 렙에서 돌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모듈도 찾아야 돼서 이거는 무조건 사 렙 롤이야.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죽었어. 얘 리노, 얘한테 죽은 것 같은데.
잘하셨어요.
아카잠자락한테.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네요. 아니구연. 왜 이렇게 잘 나와? 모듈 안 나오나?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
아. 아, 저거 사봤자 어차피 사부 하나 버프 주면 끝인데. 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렇게 할게요. 증식하는 위협 잠그고. 뭐 있다고 너는 이십일 공이야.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가슴이 웅장해지네. 야, 아직도 지도자 쓰고 있어. 찐따 오고 찐따. 개찐따. 아하, 이제 하네요. 컷! 노제 도르무들 도제 노르 도제 무르 도제 노 컷! <laughs> 아카잠자락 졸라 세. 얘 맞았을 것 같은데 아카잠자락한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끝까지 사림으로 하자.
아, 미친. 알아서 눈치 있게 피하겠지. 지가 눈치가 있으면은. Good. 아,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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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아, 저 역겹다. 저러고 있네. 일단 리븐대 없는 거부터 너무나도 근본이 없어. 아, 팔팔자, 팔팔 따위 안 죽죠. 근본이 달라, 근본이. 아, 그리고 얘한테 바를 걸 그랬다. 증식하는 위협을. 그게 맞았겠네. 약간 생각 못했네요. 또 바르, 또 나오면 바를 거라. 아, 이제, 이제. 야, 일단 칼렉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아, 씨, 너무 빨리 죽었어, 애들이.
하수인들이
오랩이 의미가 없어. 용발을. 하나 더는 의미 없. 볼바르는 페어 챙겨 놓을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
이게만 한데, 근데? 약한데? 아, 잠깐만. 여기만 안 막으면 되거든. 나이스, 나이스. 차라리 낫지. 인형의식. 아니! 아니, 또 나오는 게 어딨어! 에바잖아. 그럼 반칙이지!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선 오지게 넘네. 내기만 하다. 여기. 아, 쓰레기 게임. <laughs> 진짜, 아, 인형의식으로 저게 나오는 게 어딨어요. 아, 저거 때문에 졌잖아. 아, 어차피 죽었어요.